여러분, 가위가위보 왕 보너스 편 합시다.
야!
빨리.
빨리요. 왕에게는 상품이 있나요?
네, 밴드 사줍니다.
네, 콜 하죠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예! 이렇게.
네, 이겼다. 내가 이겼다.
야, 이게 사람에게 인디언 판 맞아.
아니야, 아니야.
아, 이거?
자, 가위바위보 왕이니까 가위바위보 왕은 여기 앉으시죠. 자, 우리는 서로 여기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한 칸씩 올라가는 겁니다.
자.
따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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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갑.
왕에게는 밴드가 부여됩니다.
가자.
완전 시크.
안녕.
양.
내가 아, 저는 왕이 됐다요. 자, 알바라.
왕, 너 죽여버리겠다.
전 이럴 줄 몰라 시작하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.
왕, 너 죽여버리겠다.
야, 저기서 시작하라고, 니는.
이응, 이응.
밴드 안 사준다.
No, no.
가위바위보.
어머.
가위바위보. 뽀.
이런 셔츠.
가위바위보.
나이스 샷.
가위바위보. 뽀.
야, 내대 줘봐.
뽀.
내대 줘봐.
뽀.
야, 야, 내대 줘봐.
뽀.
조용히 해봐.
카메라, 카메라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이, 너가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대박.
가위바위보.
왜 이렇게 못합니까?
아, 덤벼, 덤벼.
가위바위보.
하하, 덤벼, 덤벼.
가위바위보.
하하,
여기 마지막 마지막 여기에서 가위바위보.
아니야.
아니.
과연 마지막 편입니다.
가위바위보.
우와.
야, 깜짝이야. 내가 내가 왕이.
아니지, 니 처음으로 떨어져.
야, 김겸애. 야, 윤지야, 윤지.
오! 새로운, 새로운 사람이 들어왔군요. 근데 얼굴 공개하면 뒤집니다. 여기 공개하지 마세요.
내 얼굴 야, 우리 지금 방송 중이다.
아! 야, 방송 중이야.
야, 지금 방송 중이다.
조용히 해.
야, 지금 방송 중이다. 야, 유튜브에 내놓을 거다.
야.
어른 흉내한 표정입니다. <laughs>
니네 이제 뒤졌어. 얼굴 공개했어.
나 빨리 빨리. 아니요. <laughs> 아! 얼굴 공개.
근데 왜 얼굴 공개하면 왜 지짐?
야, 빨리 가봐보 해. 빨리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.
못생겨서 사람들이 기절하잖아.
야, 다시 가위바위보.
아, 나좀 보자니.
야, 나 잠깐 보고 있어.
어.
아니, 니 말고 쟤.
햄버거 먹을 사람.